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대표의 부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은 일반인들이나 또 뭐 일반 투자자들, 그리고 경매 투자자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공인중개사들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법입니다. 그런데 뭐 많은 임대인이나 임차인들, 그리고 공인중개사분들도 잘 모르시고 계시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 노대표의 부스 코너를 통해서 어, 조금 잊어버렸던 부분이나 놓치고 있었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중 환산보증금에 대해서 얘기 나눠볼 건데요. 이 환산보증금은 일반적으로 말하는 뭐 임대차 계약의 보증금이 아닙니다. 즉 보증금과 월세의 환산액을 합한 금액을 말하는 건데요. 이 환산보증금의 사전적인 의미로는 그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지급하는 보증금과 어, 월세 이외에 실제적으로 어느 정도의 자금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추정하는 겁니다. 자, 그럼 환산보증금을 구하는 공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쉬운데요. 보증금 플러스 월세 곱하기 백입니다. 아, 당연히 곱하기가 먼저니까 월세 곱하기 백을 해주시고요. 플러스 보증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적으로 중개보수를 계산할 때도 이 환산보증금을 가지고 계산을 하기 때문에요. 이 환산보증금을 잘 알아두시면 나중에 어, 임대차 계약이나 뭐 매매 시 이 중개보수를 계산하는 것도 알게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환산보증금 계산하는 공식은 아주 쉽고요. 예를 들어서 뭐 보증금 이억에 월 이백만 원의 임대료를 내고 있다면은 요것을 환산보증금으로 환산하면 이백만 원 곱하기 백이니까 이억이죠. 이억 플러스 이억. 그래서 어, 이 상가 건물의 환산보증금은 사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삼억에 뭐 삼백만 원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삼백만 원 곱하기 백이니까 삼억이 되지요. 플러스 보증금 삼억 해서 총 육억이 됩니다. 지금 뭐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서울 지역의 환산보증금이 육억 천만 원이죠. 그래서 지금 육억이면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보호 테두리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하나는요. 어, 이 상가 건물은 사업자 등록을 했기 때문에 모든 부가가치세가 발생을 합니다. 이 환산보증금에 부가세가 포함이 되느냐 안 포함이 되느냐 여러 가지의 얘기들이 많은데요. 하급심 판례로 보면은 이 부가가치세는 포함이 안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각 지역의 환산보증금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거는 법제처 사이트에 보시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시행령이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보시면 각 지역의 환산보증금이 나와 있어요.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보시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시행령이라고 나와 있죠. 아, 그리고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육일 날 일부 개정이 됐습니다. 제이 조에 보시면 적용 범위라고 나와 있는데요. 음, 여기서 보시면 이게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육일 날 개정이 됐어요. 그래서 환산보증금이 어, 어느 정도 많이 증액이 됐습니다. 자, 서울시가, 서울특별시는 육억 천만 원이고요. 자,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따른 과밀 억제권역, 서울특별시는 제외하고요. 과밀 억제권 및 부산광역시가 오억 원이고요. 그 다음에 광역시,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따른 과밀 억제권역에 포함된 지역과 군지역, 부산광역시는 제외하고요. 세종특별자치시, 파주시, 화성시, 안산시, 용인시, 김포시, 광주시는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그 밖의 지역은 이억 칠천만 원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체크해 보시면, 어, 각 지역에, 자기의 해당 지역의 환산보증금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조금 더 알기 쉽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육일 날 시행령이 개정된 것입니다. 그래서 법 적용 대상 환산보증금의 범위를 오십 퍼센트 이상 대폭 인상했다고 했어요. 어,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실제적으로 이 환산보증금이 전에는 사억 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사억 원이었습니다. 사실 그러면 이제 서울이나 일반 대도시 같은 경우에는 이 환산보증금의 테두리를 넘어서는, 초과하는 그런 상가들이 너무 많았어요. 사실 지금 육억 천만 원인데요. 서울 같은 경우에 지금도 이 환산보증금을 넘어서는, 초과하는 상가들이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요번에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이 개정될 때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증액이 되지 않을까, 아니면 내심 환산보증금이 없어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이르다는 판단인가 보네요. 그러면 환산보증금 구하는 공식을 한번 볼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증금 플러스 월세 곱하기 백이라고 했고요. 예를 들어서 보시면 보증금 이억 원에 월 임대료 이백만 원이면 여기서 관리비는 제외하고요. 자, 환산보증금은 이백만 원 곱하기 백 플러스 보증금 이억 원이니까 환산보증금은 사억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상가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자시, 자기가 환산보증금 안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를 아실 수 있게 되겠죠. 자, 이게 저번 시간에 우선 변제권을 설명하면서 여러분하고 같이 풀어본 문제인데요. 제가 이걸 왜 다시 보여드리냐면 사실 이 우선 변제권은 순서에 따라서 먼저 배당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가장 이 빠른 삼월 칠일 영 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삼월 칠일 영 시는 어, 배당을 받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우선 변제권이 없기 때문이었죠. 왜 그럼 우선 변제권이 없었을까요? 바로 여기를 보시면 삼억에 월 임대료 사백만 원에 임차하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 지역은 서울이라고 했었잖아요. 지금 이걸 환산보증금을 구해볼까요? 사억 곱하기 백, 그러면 사억 원이죠. 플러스 보증금 삼억, 그러면 결과적으로 환산보증금은 칠억이 됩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울 지역은 환산보증금이 현재 육억 천만 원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일 층 삼억에 사백만 원 임차인은 환산보증금을 초과하기 때문에 우선 변제권이 없습니다. 너무도 아쉽죠. 그러면 환산보증금을 초과해도 보호되는 네 가지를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대항력. 두 번째, 계약갱신 요구권. 세 번째, 권리금 회수 기회 보호. 네 번째, 삼 기의 차임액의 연체 시 계약 해지. 이 네 가지 조항은 환산보증금을 초과해도 보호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은 이 환산보증금이 아, 언젠가는 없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긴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환산보증금이 있기 때문에 이 환산보증금을 내가 넘는지 초과를 하는지 아니면 그 범주 안에 들어가는지 그 부분을 꼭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요. 그러면 환산보증금을 내가 초과한다 그러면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 분명히 우선 변제권이 없다고 했잖아요. 자, 방법은 있습니다. 이 환산보증금이 초과한다면 전세권 등기나 근저당권을 등기하는 겁니다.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서요. 그러면 보호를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우선 변제권이 생기는 겁니다. 전세권이나 근저당권은 물권이니까요. 우선 변제권이 발생합니다. 어떻게 보면 더 강력한 힘이 생긴다고 봐야겠죠. 그러면 전세권 등기랑 근저당권 등기는 무엇이 차이가 있습니까? 그럼 둘 중에 아무거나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둘 다 임대인의 동의를 얻고 해야 된다는 거는 동일하지만 이 둘의 차이는 무엇이냐면요. 전세권 등기는 기간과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거고요. 근저당권 등기는 단순하게 보증금만 지킬 수 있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제가 사업을 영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인테리어도 하고 금액을 투자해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혹이나 이게 경공매에 들어갔을 시에 근저당권은 내 보증금만 받아서 바로 나갈 수가 있지만 전세권 등기를 했다면은 그 기간만큼, 내가 계약한 기간만큼 더 사업을 영위하고 후에 보증금을 받아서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둘의 차이가 있으니까 어떤 것이 자기에게 맞는지 판단을 하셔서 임대인 동의 얻어서 환산보증금을 초과한다면 전세권 등기나 근저당권 등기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환산보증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 오늘 환산보증금을 초과해도 보호받는 네 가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면 아직까지는 아쉽지만 우선변제권이 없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해당해서 전세권 등기나 근저당권 설정을 꼭 등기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 다음 시간에 대해서는 이 환산보증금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뭐 계약갱신 요구권에 대해서 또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대표의 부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어, 많이 좋아요도 눌러 주십시오. 자, 일반 투자자분들이나 특히 공인중개사분들, 그리고 공인중개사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구독을 해주시면 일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